세수 A, B, 마이너스 A를 수직선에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 그랬어요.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을수록 큰 수죠. 그럼 지금 0을 기준으로 해서 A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A의 부호는 이제 양의 부호를 갖고 있겠네요. 그러니까 A에서 0까지 떨어진 만큼 그대로 왼쪽으로 옮겨 놓으면 바로 이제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만약에 A가 3이면 얘는 마이너스 3, 얘가 5면 마이너스 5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A보다도 B가 더 왼쪽에 있으니 자, B가 가장 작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B의 부호는 뭐가 되겠어요? 음의 부호를 갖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을 비교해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A보다 B가 더 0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하, 한 가지 더 정리하면 B의 절대값이 A의 절대값보다 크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1번 A 더하기 B. A랑 B를 더할 때는 바로 어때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주기 때문에 결과는 마이너스, 음의 부호를 가질 겁니다. 근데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옳지 않고요. 자, 두 수를 곱했을 땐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0보다 작은 거 맞아요. 하지만 첫 번째가 틀렸기 때문에 옳지 않고, 두 번째 A 빼기 B. 그러니까 플러스 빼기 마이너스 덧셈으로 바꾸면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이렇게 되는 게 맞죠. 그죠? 두 수 곱했을 때는 부호가 다르니까 이렇게 되는 게 맞습니다. 둘 다 틀렸네요. 그 다음 A 더하기 B는 우리 아까 알아봤지만 음수가 돼야 돼요. 틀렸죠? 자, 나눗셈은 곱셈하고 똑같습니다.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 바로 이제 음수 맞아요. 근데 앞에가 틀렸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는 없고요. 자, B 빼기 A, B는 음수. 자, 여기다 양수를 뺀다. 그러면 덧셈으로 바꾸면 두 음수의 덧셈. 그래서 음수가 됩니다. 아, 이거 맞았네요. 자, 나눗셈, 부호 다르니까 음수 맞죠? 찾았어요. 그 다음에 A 빼기 B. 자, A 빼기 B 우리 아까 해봤습니다. 양수가 맞고요. B분의 A는 이제 마이너스 분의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음수 맞습니다. 그래서 둘 다 맞은 것은 바로 몇 번? 4번이 정답이 되겠어요.